안녕하세요. 꼴통 통 토롱통 똥똥 또로롱 똥. 예, 꼴통할배입니다. 아, 날 엄청 덥습니다. 지금 진짜 덥습니다. 예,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돈은 없고 2,500원짜리 밀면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 예, 뭐 조금 맛있는 집입니다. 이게 국도 밀면인데 싸긴 싼데 한번만 시원한 맛에 한 그릇 하고, 예, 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들어갑니다. 예, 입구 들어왔고요. 짜장면 2,500원, 밀면 2,500원. 사장님, 밀면 하나 주세요. 아, 얘는 억수로 많이 남긴네. 일단 먹고 계속 찍을게요. 여기 보면 야식이도 왔다 갔네. 야식이가, 예, 여기 붙어 있네요. 야식이. 야식이가 언제 왔다 갔는고? 밀면의 효능. 예, 효능도 나와 있고. 죄송합니다. 아, 또 지금 저 배가 고파가지고 많이 많이 맛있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벌써, 아, 또 양도 많은 편이네요. 아, 오이채가 다 안 떨어지네. 뭐 먹음직스럽게 보입니까? 자, 싹싹싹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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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가지고, 아, 이거 포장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포장도 많이 해가시네. 자, 지금부터 맛있게 먹을게요. 자, 안녕.